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김미영입니다. 네, 저는 수능 성적에 맞춰서 대학에 진학하였는데요. 아무래도 입시 결과에 대한 아쉬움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꿈꾸던 대학 생활을 겪어보지도 못했었고, 내가 계속 이 학교를 다녀야만 하는 건가라는 걱정에 어, 하루하루 밤을 새면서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편입이란 제도를 알게 되었고요. 편입은 영어 한 과목만 준비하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담이 적어 이 학년 학교 공부와 병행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 번만 더 후회하지 말고 고민해보자, 도전해보자 라는 생각에 편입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면접이 끝난 이후에 교수님들께서 저를 어떻게 기억해 주실지 그런 특정 키워드를 만들어서 어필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저는 김영편입에서 제공해 주신 면접 기출자료를 참고하면서 제 자신을 어떻게 피알시킬까 전략을 많이 세웠습니다. 또한 면접 스터디를 만들어서 모의 면접을 진행하고 서로 면접관 역할과 지원자 역할을 번갈아 가면서 어 이제 피드백도 해주고 서로 답변에 대한 조언도 많이 해주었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면접 합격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 학교에 가장 중요했던 한 가지는 시간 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학년 학교 생활을 병행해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지원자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하겠다라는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어, 새벽반 수업을 듣고 다시 학교를 가서 대학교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다시 학교로, 다시 학원으로 돌아와서 그날 제가 목표한 것들을 다 끝내고 난 후에야 잠이 들곤 하였습니다. 만약 저처럼 어, 학교를 다닌다거나 아니면 직장이나 아르바이트 등으로 인하여 공부할 시간이 상대적으로 적으신 분들께는 저처럼 시간 활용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서 자투리 시간이라도 조금이라도 활용해서 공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김영편입을 선택한 이유는 아무래도 편입 학원들 중에서 일 등 편입학원이다 라는 말이 많이 듣잖아요. 그만큼 어, 되게 체계적인 시스템과 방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학원이라면 저의 일 년을 책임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고요. 어, 김, 김영학원에서 매달 모의고사를 실시하는데 이 모의고사의 상위 스무 명 정도는 이름을 공개합니다.
우선 많은 지원자들이 이 모의고사를 보다 보니까 제 객관적인 위치를 파악할 수도 있었고, 어, 그 상위 스무 명의 제 이름이 공개될 때마다 아, 내가 올바른 길로 공부하고 있구나 라는 자신감을 느낄 수 있어 되게 좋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지원자들과 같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서로 격려도 많이 해줄 수 있고 시너지 효과도 많이 났었기 때문에 저는 김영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목표 달성 장학생에 도전했던 이유는 동기부여 때문이었습니다. 김영편입의 목표 달성 장학생 제도는 자기가 가고 싶은 학교를 선택한 후에 어, 단계별 미션을 성실한 수행, 성실하게 수행한 학생들만이 지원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누구나, 편입생들은 누구나 슬럼프라는 시기를 겪게 되는데요. 저는 이 시기가 다가올 때마다 어, 제가 가고 싶은 학교에 꼭 합격해서 이렇게 좋은 캠퍼스도 거닐고, 그리고 제가 목표 달성 장학생까지 선정되는 좋은 꿈까지 그려나가면서 힘든 시기를 버텼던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목표 달성, 김영편입과 같이 세운 목표 달성 장학생이라는 제도와 제가 좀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간절함이 저를 지금 이 자리에 서 있게 해준 것 같습니다. 내 꿈을 위한 도전, 김영편입에서 시작하세요.